예, 오늘은 유다서입니다. 이제 어제까지 시편이 끝나고 오늘과 내일 이제 유다서 본문인데 먼저 유다서의 간단한 개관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다서의 저자는 유다서 1장 1절에 보시면은 본인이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고 야고보의 형제인 유다는 이렇습니다. 예, 이 유다는 가룟 유다가 아닙니다. 예, 가룟 유다가 아니고 예수님의 형제, 예, 예수님의 동생인 유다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도 나오면은 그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와 유다가 나오는데 그 유다입니다. 예수님의 형제인 유다. 그래서 저자는 예수님의 형제인 유다이고, 기록 연대는 AD, 그 기원 후라고 하죠. 기원 전은 BC라고 하고, 네, 그래서 예수님 탄생 이후 70년경에서 80년경, 이렇게 기록의 연대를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오늘 유다서에서 다루는 그 이단이 있습니다. 이단. 그 이단은 이제 초기 영지주의 이단인데, 이 초기 영지주의 이단의 활동 시기가 대략 1세기 후반에서 2세기 중반 무렵까지 이렇게 가는데, 아마 이 유다서가 이 초기 영지주의에 대한 신앙을 고발하고 있기 때문에 그 기록에 볼 때 한 70년경에서 80년경, 1세기 후반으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록 목적이 있습니다. 유다서의 기록 목적 1장에서 1장 3절을 보시면은 유다서의 기록 목적입니다. 그것이 자 보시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유다 본인이 성도들에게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대하여서 이제 편지를 하려고 했었던 거예요. 그 성도들에게. 그런데 더 시급한 문제가 발생한 거죠. 그 무엇이냐면, 단번에 주신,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다 합니다. 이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서 어떻게 구원이 임하였는지 대략적인 이런 일반적인 것들을 편지하려고 했는데 어떤 필요를 느낀 겁니다. 그건 무엇이냐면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지키는 그것을 지키기 위하여 싸워야 한다라는 그 내용과 그 주제가 그들에게 지금 빠르게 전달되어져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그것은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초기 영지주의 그 이단이 교회에 이렇게 몰래 들어와서 엄청나게 교회를 이제 혼란을 야기했던 시기가 이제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이거 이단을 퇴치해야 되니까, 그 방어를 해야 되니까 일반으로는 안 되고 힘써 싸워야 된다. 이 믿음의 도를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그 내용을 편지를 쓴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이 이제 유다서 1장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유다서 1장은 굉장히 특징이 있습니다. 간략하지만 되게 강력합니다. 예, 그래서 여기 문체도 보시면은 되게 막 시급하고, 예, 엄청 막 강력해요. 예, 뭔가 이렇게 성도들로 하여금 되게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이것을 대처할 수 있도록 막 이 초기 영지주의 이단에 대해서도 고발하는 그 내용들이 굉장히 체계적으로 또, 예, 이렇게 구약의, 그래서 막 구약의 어떤 인물과 또 사건들을 예를 들어서 초기 영지주의 이단은 이렇게 멸망이 될 것이다 이렇게 또 표현하고, 또 어떤 것이 있냐면은 우리가 지금 보는 성경은 정경화 작업을 거친 성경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고대 여러 가지 그런 문헌들이 나오잖아요. 그럼 그 문헌들을 교부들이나 이제 이런 신앙의 선진들이 그것을 다 모아서 오늘날의 이 성경으로 딱 이렇게 편집을 한 거예요. 아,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권위가 살아있다. 이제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겠죠, 기준들이. 그래서 이제 그것들 가지고 저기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그 정경화 과정을 그 어떤 공의회에서 딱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성경을 이렇게 집필을 했는데, 근데 그 외에 정경에 들지 않았던 고대 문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차적으로 이제 외경이라고 하는 거, 정경 외에 이제 외경이라고 하는 그 2차적인 권위가 있는 거예요. 외경. 그 다음에 약간 이거는 정경화 작업에 들어오기에 좀 이게 좀 근거가 좀 없다, 이런 어떤 설인 것 같다라고 하는 그 부분들은 이제 위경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경은 우리가 보는 지금 성경, 그 외에 외경, 또 위경 뭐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외경과 위경까지도 유다서 저자가 다 끌어서 모아요. 다 끌어 모아서 이 영지주의에 대하여서 굉장히 강력하게 고발을 합니다. 이들은 성경뿐만 아니라 외경에서도 위경에서도 이들은 반드시 멸망한다라는 것을 이렇게 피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어디 있냐면은 그 9절에 보시면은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하는 거. 예, 그 모세의 시체에 대한 천사장 미가엘이 마귀랑 다투어서 변론하는 내용이 성경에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위경에는 있다고는 하는데 모세의 시체에 관한 이야기가 이제 그런 것도 끌어다가 씁니다. 그리고 어디냐면 14절에 보면 아담의 7대손 에녹, 에녹에 대한 말이 성경에서는 굉장히 짧게 나와 있는데 이 외경에는 에녹서라는 게 있습니다. 그 에녹서까지도 끌어서 그들은 심판받을 것이다. 그들은 경건하지 못하다라고 이제 그거를 가져다가 이제 고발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유다서는 굉장히 사실 좀 우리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은 유대인 기독교인들에게 이 대상이에요. 유다서의 이 기록 대상은 유대인 기독교인들. 그러니까 유대교에 굉장히 능통한 그 역사나 문화나 이런 것들에 좀 이걸 알아야 이 말씀 내용이 좀 이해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거를 보면은 좀 이해가 안 갈 수 있는 부분이 있으나, 그러나 분명하게 오늘날의 성도들에게도 전하는 말씀은 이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힘써 지켜라. 이것을 위해서 싸우라는 주제와 목적은 명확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외경과 뭐 이경을 해서 썼다 이런 것들이 약간 격가지고 본질은 그것입니다. 이단 사상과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에 대하여 이 복음의 본질을 지키기 위해서 싸워야 한다. 이것이 우리 오늘날의 성도들에게 주는 이 유다서의 목적과 주제입니다. 그래서 이 유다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초기 영지주의를 이제 고발하는 내용인데, 이 영지주의의 특징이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원론이거든요. 이원론은 무엇이냐면 육체, 이 물질 세계는 악하다. 예, 그래서 영적 영혼 세계는 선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유다서가 고발하는 게 무엇이냐면 이들은 들어와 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꿨다, 이렇게 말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죄인으로서 은혜를 받아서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셔서 이제 구원에 받은 이 신분 변화가 은혜로 되어졌잖아요. 그런데 이 영지주의자들이 어떻게 했냐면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막 살아도 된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렇게 된 거예요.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어차피 선한 영적 세계만 알면 되는 거예요, 이들에게. 그러니까 영지주의는 무엇이냐면 영적 지식을 아는 거, 이거에만 꽂힌 거예요. 그래서 삶은 필요 없어. 어차피 불결한 거기 때문에 그냥 막 더럽혀도 상관없어. 그래서 막 살아도 돼. 왜냐면 난 선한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막 살아도 된다는 것으로 이제 이게 부패한 거예요. 타락한 거예요. 그래서 이 사상이 교회에 들어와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이냐면 전인격 변화거든요. 내 영과 혼과 육이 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인격으로 내 죄인으로서 살아갔던 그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음으로 우리를 거룩한 삶으로 그 하나님의 은혜가 인도하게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 육이 강건해지는, 요한 3서에 나오죠. 너의 영혼이 잘된 것 같이 범사가 잘되고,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잘된 것 같이 우리의 모든 범사가 잘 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은혜의 본질인데, 영지주의는 그것을 딱 끄는 거예요. 어디 영혼으로만 끊고 육은 어떻게 돼도 막 살아도 상관없어. 죄의 길로 가도 돼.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교회가 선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육의 삶을 통해서, 온전한 그 은혜의 삶을 통해서, 거룩하고 경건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이렇게 비추고 보이고 또 전파를 했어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 못하고 세상과 똑같이 죄악된 모습으로 살아갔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은혜를 방탕한 것으로 바꿨다. 그래서 이게 심지어는 좀 심하게 죄를 짓는 도구가 된 거예요. 나는 은혜 받았으니까 괜찮아, 이렇게. 은혜 받았으니까 이 정도 죄악은 괜찮아. 어차피 다 용서 받았어. 구원 받았어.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것을 방탕한 것으로 바꿨다라고 표현을 하고, 결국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것의 목적지는 홀로 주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겁니다. 부인하는 것. 그래서 모든 이단 사상과 거짓 교사의 가르침은 어디로 귀결되냐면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부인하는 것으로 귀결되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사탄 마귀의 전략이에요. 사탄 마귀의 전략은 예수가 그리스도 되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부인하도록 하는 것. 그래서 그 결론이 다 그렇게 갑니다. 그래서 유다도 그것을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의 은혜를 바꾸고 방탕한 것을 바꿔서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다. 영지주의의 결국 그 말로는 예수를 그리스도 되심을 부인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한다. 그래서 영지주의 사상도 이런 것들이 있어요. 가현설이라고 하는데 특징입니다. 영지주의의 특징, 그 뭐냐면 육체는 악하다고 했잖아요. 물질 세계는 악해. 이 육체도 물질 세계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악한 거예요. 그리고 영의 세계는 선한 것이니까 예수님의 하나님께서 이 육신의 몸을 입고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분이 예수님인데 그것을 부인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는 거예요. 그것은 어떻게 선한 영적 존재가 악한 물질 세계의 육체의 옷을 입고 올 수 있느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것을 그 예수님의 성육신을 부인하면서, 성육신을 부인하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성립이 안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 영지주의 특징이 그렇게까지 이제 이어집니다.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교회의 본질을 공격한다. 유다가 이렇게 생각해서 그 필요를 느껴서 지금 이걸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무엇을 싸워야 하는가라고 할 때 오늘날에도 그래서 이 영지주의의 이 어떤 이런 가현설, 이거는 환상이다. 예수님 육체로 온 것을 환상이다. 이렇게까지 갔어요. 그런데 이 말은 곧 성경의 요한복음 1장 14절을 부인하는 거예요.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그랬잖아요. 분명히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다. 그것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라고 분명히 말했는데 이걸 전면으로 반박하는 게 영지주의입니다. 그래서 곧 이 목표, 마귀의 목표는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부인하는 것. 그래서 이것을 유다가 알기 때문에 이걸 쓴 겁니다. 오늘날에도 비슷한 마귀의 전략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은 종교연합 WCC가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부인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 아니다. 유일한 구원의 길이 아니다. 뭐 부처에도 또 어디 뭐 힌두교에도 구원의 길이 있다고 그들이 말하니까 그 배후에는 마귀 사탄의 전략이 있는 겁니다. 종교 통합과 화합과 화해의 탈을 쓴 마귀의 전략. 예. 그래서 그것은 아닙니다. 예. 그 다음에 어떤 각종 이단들, 신천지, 뭐 하나님의 교회, 통일교, JMS 등등등 여러 가지 많은 그 각종 이단들, 이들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그들이 가진 권력과 물질, 이권들, 이것들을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자기 자신을, 교주 자신을 신격화해가지고 이렇게 성도들을 미혹하고 하는 어떤 이런 마귀의 또 전략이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가장 문제는, 이런 것들의 문제는 특히 이제 JMS 같은 경우에는 많은 그 기업과 또 기업가들, 그리고 공공기관에 있는 공무원들, 막 이런 사람들이 이 JMS를 믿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속한 사람들이. 그래서 한번 TV에 막 언론에도 나왔죠. 그들이 그들과 함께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막 맞물려 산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거짓 교사의 사상을 가지고 그리스도인들을 미혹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복음의 본질을 놓쳐버리고 그 거짓 교사의 가르침에 따라서 넘어갈 수 있는 이런 상황들이 위험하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싸워야 한다. 믿음의 도를 지켜야 되는 싸움을 해야 된다. 유다가 유다서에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한 가지는 이제 교회 안에 다른 복음들이 있습니다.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은혜를 방탕함으로 여겨서 죄의 방종으로 변질시키는 이 교회 안에 또 이런 복음들이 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진정한 이 은혜가 반드시 우리의 삶 속에서 경건과 거룩한 삶으로 인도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그럼 빛이 들어왔잖아요. 그 어둠과 죄의 길이 우리 속에서 물러가고 싫어져야 되는데 우리는 계속 그 은혜를 빌미 삼아 방종의 길로 간다면 이것이 지금 유다가 고발하고 있는 거짓 교사의 가르침과 그런 같은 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로마서 6장에서 이렇게 말하죠. 은혜를 받은 우리가 은혜를 더하게 하기 위하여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다. 그렇죠. 그래서 그리스도와 연합했다면 연합한 자처럼 살아야 한다. 그래서 죄의 종이 아니라 순종과 의의 종으로 우리의 지체를 의의 무기로 드려지는 하나님께 드리는 그 싸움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의의 종으로 순종의 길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살아가는 길이다라고 로마서 6장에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싸워야 할 것은 본질적으로 결론적으로 무엇일까라고 할 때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내일 본문인데 17절에서 23절의 말씀인데요. 우리도 이 복음을 지키기 위해서 힘써 싸워야 할 것. 첫 번째는 유다서가 말합니다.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워라. 예. 그래서 그것이 어디 있냐면 20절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그랬습니다. 우리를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운다는 것은 우리를 세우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뿐이 없습니다. 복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12월에 우리 교회 주제와 같이 우리가 가치 있는 존재이기 때문이 아니라 이 복음이 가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가치 있는 사람이 되어져 가는 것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따라서 우리는 복음만이 유일하고 위대한 하나님의 은혜로 알고 그 복음 위에 우리를 세워가는 큰나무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그 복음 위에 우리를 세운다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닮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렇게 세워가야 되는데 중요한 건 우리의 힘과 능으로 안 되잖아요. 두 번째, 성령으로 기도하며 그랬습니다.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20절에. 그래서 기도로 우리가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기도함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싸움이 성령의 도우심으로 돼야 된다. 그래서 어떤 이단, 거짓 교사들의 어떤 이 배후에는 보이지 않는 그 큰 마귀의 배후가 있잖아요. 그래서 큰 귀신의 역사를 꺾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도 마가복음 9장 28절 29절에 제자들이 말했어요.
귀신 들린 그 아이가 귀신 들린 그것을 이제 제자들이 기도했는데 귀신이 안 나갔는데 예수님이 쫓아내니까 귀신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묻습니다. 조용히 예수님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라고 할 때 예수님께서 말했습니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래서 사탄 마귀의 어떤 이런 것들은 이런 악한 영들은 기도 외에는 나갈 수 없다. 그래서 결박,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이것을 결박하고 또 성령께서 우리에게 담대한 믿음을 달라 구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는 21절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켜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나 자신을 지키는 것은 다시 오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기다리는 믿음으로 가지고 우리가 오늘도 살아가잖아요. 오늘도 나 자신을 계속해서 발견하면서 회개하고 또 우리의 성화된 성화의 과정을 겪어가듯이 우리가 그 영생의 길로 들어오기를, 그 길을 끝까지 완주하기를 하는 그 믿음 안에서 우리를 세워가야 된다. 그래서 또 보시면 네 번째로는 그런 과정 가운데 여러 가지 미혹된 자들이 있을 거잖아요. 이 거짓 교사들의 가르침과 이단의 가르침. 이들을 볼 때 그럼 우리는 어떻게 되는가? 이들을 볼 때 긍휼히 여기는 그 마음을 갖기 위해서 우리가 싸워야 됩니다. 우리는 이단이기 때문에 막 이들을 대적하고 막 이들을 굉장히 막 이렇게 배척하고, 그러나 우리가 섞이면 또 이것은 힘들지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오늘 이 미혹된 자들도 구원받을 대상이라는 것이 항상 숙제로 우리에게 붙잖아요. 이들도 구원받을 대상이다. 그러면 이들이 우리에게 붙을 때 긍휼히 여길 수 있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정말 정확하게 전할 수 있는 그 긍휼한 그리스도의 마음을 우리가 갖기 위해 또 오늘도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을 위하여 싸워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유다서 말씀과 같이 나 자신을 오늘 이 거짓된 교사의 가르침과 이단의 사상에서 벗어나는 싸움을, 그래서 잘 싸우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이 복음의 본을 지켜갈 수 있는 오늘 큰나무교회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유다서를 통해서 짧지만 강력하게 오늘날을 살아가는 이 성도에게 권하는 이 유다서를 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단 사상과 거짓 교사의 가르침이 있는데 이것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싸워야 할 이 복음을 지키는 싸움을 능하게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거룩함으로 또 경건한 모습으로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방종한 것으로 바꾸어 가지 않도록 오늘도 우리가 경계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